아, 이게 아, 이상하게
무릎도 좀 나가기는 했죠, 지금.
네, 지금 완전히 이게 유압이 유압이 조금씩 새고 있다고 해야 되거든요.
지금 유압이 나가서 무릎도 지금 동작도 이상하게 되고요. 소리도 나네요.
네. 어, 잘 걸으려고 하니까 더 안 걸어지네.
<laughs> 원래 평상시대로 걸으셔도 돼요. 막 쏠릴 정도예요.
아, 지금 찌릿찌릿.
그러니까
오, 이 이러다 멀죠?
그게 이제 관건이에요.
아, 아, 살이 너무 없어서 그런가?
예, 끝에가 전혀 조직이 이제 감싸는 게 없기 때문에 무릎 느낌은 지금 처음 걸어보셨는데 어떠세요? 많이 불안감이 느껴지시나요?
네, 불안하다기보다 조금 똑똑하다고 해야 되나?
구부러지는 거예요?
필, 펴질 때 좀 무게,
펴지는 거는 완전히 다 펴놨거든요, 제가 지금.
어, 조금 무게감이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거든요.
좀 묵직한 느낌.
저게 워낙 저기 유압이 하나도 없는 상태라서 지금 이게, 어, 예, 그래서 잘, 잘 모르겠어요.
제가 완전히 그냥 너덜너덜한 상태였잖아요. 이따가 경사나 계단에서도 한번 볼 거예요. 무릎은 되게 지금 자연스럽게 작동 잘 되고 있어요.
아,
얘가 빨리 걸어도 따라오기 때문에요. 충분히 느껴보셔도 돼요.
아, 끝에만 안 아프면
끝에 한번 반응 나오는지 일단 실리콘 빼서 잘 볼게요.
아, 천천히 걸을 때도 무게를 다 줘야 되나요?
체중 무조건 실려야 돼요, 의족은.
천천히 걸을 때.
네, 무조건 실려야 됩니다. 그래야 무릎이 정상 작동이 돼요.
아,
만약 체중이 잘 안 실리고 하면은 좀 먹어버리는 느낌이 날 수가 있어요. 의족은 절대로 힘을 빼고 체중 안 실리고 들고 나가버리면 안 돼요.
방향도 저는 이대로 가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무릎 방향이랑
보폭은
폭이 넓은 편이세요. 앞에 폭으로 나가는 게
아니 이게 넓, 어우, 넓게 걸어야 좋은 거예요? 아니면
양쪽 밸런스만 똑같이 맞으면 돼요. 폭을 또 유난히 적게 걸으신 분들이 있고 젠걸음으로 걸으신 분이 있고 넓게 나가신 분들이 계시는데 선생님은 지금 이 정도 보폭으로 나가요.
보폭은 일정 똑같 일정한
보폭을 제가 봐서는 일정한데 양쪽이 일정한 거는 그나마 괜찮은데 좀만 줄이셨으면 좋겠어요.
어,
보폭 자체를 나가는 걸.
이렇게 어 이거
그렇죠. 보통 보폭을 넓게 잡을 때는 빨리 걸으실 때 있잖아요. 그때는 좀 넓게 잡기도 하시거든요. 다리를 걸고 옆에 벌려서 걸으시면 안 돼요. 그것도 습관이 돼 있으신 것 같아요. 사타구니 계속 부담 안 되게 하려고
사타구니.
네.
기존 의족에서부터 이게 조금 네, 밖으로 약간 벌려서 걸으시는 것 같아요.
다리를 벌린다고요? 아, 음.
그냥 십일자 느낌으로. 그렇죠. 그렇죠. 지금 정도만 유지돼도 되게 좋아요.
잘 걷나 잘 좀.
일단 봐보세요. 보여드릴게요. 방향도 발 방향도 괜찮거든요.
음.
일자에서 무릎부터 발까지 약간 나가는 거 그걸로 잡아놨거든요. 하시고 한번 여기 한번 올라가세요.
아, 예, 꿀렁꿀렁 하는구나.
<laughs> 제가 말씀드린 부분이 어떤 건지 아시겠죠?
예, 예, 예.
높이는 괜찮으세요?
예?
높이.
조금 왠지,
제가 봐서는 조금 더 낮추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조금 높은 느낌이에요.
예. 오래 걷다 보시면은 이게 조금씩 이제 끌리기 시작할 수도 있어요. 잠깐 걸을 때는 괜찮을 수 있지만은
어, 이거 지금 슥슥 소리가 조금.
그리고 왼발에 비하면은 오른쪽이 오히려 일자로 나가네요. 네. 잘 나가는.
원래 팔자, 네, 팔자 지금.
네. 그러니까 팔자가 좀 있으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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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괜찮아요. 그 폭만 조금 교정되면은 더 잘 걸으세요.
폭 옆으로 폭이요?
옆에 폭.
이게 좀 너무 이렇게 벌어져서 그러시죠.
전에 의족이 사타구니가 불편해서 약간씩 더 벌려서 걸으셨을 거예요. 지금 그게 남아있어요.
의식해서 한번 걸어주세요.
그럼 아마 어색하실 거예요. 붙여서 걸으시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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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 되는데?
<laughs> 어색하죠? 근데 이거를 조금씩 잡아가야 돼요.
아,
전에 의족에서 이 조금 습관을 조금 교정을 하셔야 돼요.
계단 한 발씩 내렸어요.
이 상태에서 뒤꿈치를 먼저 디디시잖아요.
네.
이대로 나가면 그냥 이 상태에서 이렇게 들고 나가시면 안 돼요. 보통은 이렇게 많이 내려가세요.
지금은, 지금 그렇게 다니죠?
안 되니까. 계단이, 계단이나 경사가 가능한 의족이 아니었잖아요. 여기서 제가 지금 경사를 내려가시라는 게 아니에요. 무릎, 무릎이 느낌을 이제 기억하시라고 하는 건데, 이 상태에서 이걸 기억하셔야 돼요.
네. 아, 꿀렁.
이 구름새, 이게 확 구부러지는 이 강도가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내려가 보세요.
어,
경사지 먼저 한번 해보실게요.
이, 이, 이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냥 완전 부드럽게 내려오세요? 아니면은 약간 조금 걸리는 느낌 나세요?
살짝 걸리긴 하는 것 같은데.
약간 잡아주는 느낌이 나셔야 돼요. 처음에 살짝 잡아주다가 뒤에 이제 확 풀리는 느낌. 쉽게 말씀드리면은
아, 처음에
앞으로 빼셔야 돼요. 우측을. 그렇죠. 그 상태에서 느껴보세요. 옆에 잡으시고 몸무게 실어주시고요.
그냥, 그냥 좀 잡는 것 같은데. 안 잡는 것 같아요.
체중이 안 실리고 있어요 지금.
아, 그래요?
가운데로 와보시고 왼발을 들어보세요. 체중을 실어주셔야 돼요. 항상 의족은. 실은 상태에서 눌러보세요. 처음에 조금 감 오지 않으세요? 거기 좀 잡아주는 느낌?
네, 좀 빡빡하긴 한 것 같아요.
그죠? 이걸 막, 이걸 여기 마찬가지예요.
음.
계단에서도 그냥 완전 프리 상태로 내려오시면 불안해서 못 내려오세요.
그냥 이게 이렇게 그냥 자연스러운 거 제가 힘, 힘을 안 줘서 그런 거죠.
그 느낌 아니에요. 그렇죠. 안 실려서 그래요. 그 상태에서 선생님이 이게 잡아줘, 안 넘어져요. 그대로 하셔도. 다시.
뭐, 어, 뭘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laughs> 이 상태에서
그렇죠, 그렇죠.
아,
일반 의족 같으면은 코털이도 마찬가지고 이 상태에서 안 잡아요.
음,
그냥 구부러져요.
그렇죠, 그렇죠. 음.
이제 감 오셨죠? 이 느낌이에요. 버티라고 한 게 이 느낌이었어요. 이게 경사에서 마찬가지입니다. 느낌 살짝 오시죠, 이제.
아,
체중 실, 지금 한 발을 드니까는 체중이 풀려요, 뒤에.
한 이 정도까지 좀 잡아주다가, 네, 풀리네.
끝까지 잡아줘 버리면 내려오기 힘들죠.
그렇죠.
지금 한 발로 하니까 이쪽 발 들고 이쪽 발 실리니까 몸무게 실린 거예요, 지금. 얘가 버티는 겁니다. 그렇죠. 이제 잘하시네. <laughs> 이제 감 잡으셨어요.
아,
아시겠죠? 다시 경사.
아, 안 될걸요?
<laughs> 그래도 해보셔야 돼. 좀, 좀 더우시죠?
오, 땀나네요.
원래 첫날이 제일 힘듭니다.
아, 처음에 좀 난 것 같은데.
그 강도로 세팅이 가능하니까요. 제가 약간 잠갔어요, 지금. 아까 처음보다. 거기서도 한번 똑같이 느껴보셔도 돼요. 옆에 잡으시고.
아,
안 실리면 그냥 확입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음, 지금은 계속 확, 확 꺾이는 느낌.
아, 힘,
자, 그래서 제가 계속 강조하는 게 체중이에요. 체중이 실려서 내려오시라고. 처음에 잡아주다가 뒤에는 풀릴 겁니다.
이게 안 끼고
경사에서는 더 힘들죠. 아까 평지에서 할 때보다 각도가 달라져 버리니까.
음, 거기서도 옆에를 잡고 한번 왼발을 들어볼까요? 아까처럼. 네, 그렇게 해서 한번.
네, 방금 느낌 왔어요. 확 안 구부러지잖아요. 절대 무서워하시면 안 돼요.
힘들어서.
<laughs> 힘드시면 조금 쉬셨다 다시 하셔도 되고. 나는 하셔야 되는데
안 와요, 안 와요.
한쪽이라도 지지하고 하셔야 돼요. 지금은 양쪽을 하시지만은.
어, 이거 지금 제대로 걸렸는데.
네, 걸렸어요. 계속 걸렸어요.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이제 바뀌어서도 이어져야 되는데
어, 아니, 아니. 아니, 어떨 땐 힘이 들어갖고.
얇게 좀 쳐서 무릎 구부리려고 해보십시오. 안 구부러지죠?
네.
사용하실 일이 많지는 않으실 거예요. 근데 이거는 다이얼 잠금이에요.
어,
다시 뒤로 빼보시고 힘 주시고 다시 작동해보시고 되죠? 선생님 한번 혼자 한번 해보실 건데 이 레버 있죠? 레버를 만약에 왼발이 의족이시면은 이 상태에서 앞으로 힘 주시고 레버를 내리면 돼요.
음.
한번 해보시죠. 오케이.
아,
그렇죠. 그러면 뻗장다리가 됩니다. 이거 같은 경우 주로 사용하시는 게 그 물속에서 물속에서 막 왔다 갔다 하면 불안하잖아요. 그런 데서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경사가 진짜 급경사, 아니면 뭐 사다리 타신다거나 이런 데서 활용을 많이 하시거든요.
음, 음,
평상시에는 당연히 활용하실 일이 그렇게 많이 없으신데 조금 특수한 경우에 이 락기능을 잠가버리면 됩니다. 뻗장다리.
동영상에서 봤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물속에서 잠그면
물속에서는 당연히 잠가는 게 더 안전해요. 확 빠져버리기 때문에.
힘을 많이, 많이 줘야 되는구나.
쉽죠? 체중이 들어가야 됩니다.
음, 뭐든지 체중이 들어가야 되는 게.
그렇죠. 의족은 무조건이니까. 보행 아까 처음보다도 더, 더 잡혔거든요, 지금.
아, 저기 한번 올라갔다 내려오니까 지금
여기요.
아, 표정 왜 그래? 거기 왜 그래? 네. 가자 이제.
그 부분만, 그 상처 나 있는 부분 있잖아요.
어이구.
그 부분만 좀 관리를 잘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지금 좀 전에 벽고 한번 한참 되는데요.
음.
어이구, 여기 너무 너무.